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과 죽음의 철학, 죽음 공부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살았으나 죽은 자, 살았으나 죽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는 석가보다 오백 년 뒤에 와서 석가가 깨달은 얼라를 깨달았습니다. 유영모는 예수보다 이천 년 뒤에 와서 석가와 예수가 깨달았던 얼라를 깨달았습니다. 이 얼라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계심이 분명합니다. 하느님, 얼라가 계시는 증거가 어떻게 이보다 더 분명할 수 있는가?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껍질 몸을 쓰기 전 또 벗어버린 뒤에 어찌 될 줄을 모른다. 이것을 안다면 나도 거만할 수 있을 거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인 얼라가 있는 것은 틀림없다. 예수 석가에게 나타났던 영원한 생명이 내 마음, 즉 생각 속에도 나타났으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계시는 것만은 틀림없다. 이제까지 철학자들은 하느님이 계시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였습니다. 막연히 우주가 있으니 우주 정신이 있을 것이라고 짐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이 있다는 것도 증명하지 못하고 없다는 것도 증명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무신론자들이 무신론을 주장하여도 나무랄 길이 없었습니다. 한데 무신론자나 회의론자들이 얼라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어버이로부터 받은 몸과 마음의 재나를 참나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나는 거짓나로 아무것도 아님을 알 때 얼라가 참나임을 깨닫게 됩니다. 얼라를 깨닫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재나를 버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유영모는 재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나는 참나가 아니다. 하느님이 보낸 얼라가 참나이다. 어버이가 낳은 재나는 죽으면 흙 한 줌이요 재 한 줌이다. 그러나 참나인 얼라는 하느님 나라를 세운다. 그래서 예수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했다. 얼라는 하느님의 생명인 얼, 성령으로 우주 안팎으로 충만한 호연지기 나다. 그러므로 지강지대하여 아무도 헤아릴 수 없고 무엇에도 견줄 수 없다.
나를 바로 보아야 한다. 나는 몸, 마음, 얼로 되어 있다. 몸과 마음의 재난은 땅의 나라 어버이로부터 받았는데 나서는 반드시 죽는다. 얼라는 재난을 다스리는 하느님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이다. 이 참나인 얼라를 알기 위하여 예수 석가는 온 것이다. 우리가 예수 석가를 믿는 것은 내가 깨달은 하느님의 아들, 즉 니르바나님의 아들인 푸뉴마 다르마를 믿는 것이다. 우리가 참되게 살려면 몸나의 코에 숨이 통하고 맘나의 생각이 통하고 얼라로는 하느님과 통해야 한다. 우리의 생명은 통해야 살고 막히면 죽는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 예수인데 경천동지할 엄청난 말을 했습니다. 멀쩡하게 살아있는 사람들을 죽은 송장으로 여긴 것입니다. 흔히 사람을 얕보는 것을 업신여긴다, 무시한다고 합니다. 버젓이 살아있는 이를 송장으로 여긴 예수보다 사람을 더 업신여긴 이는 아마 역사상에 없을 것입니다. 한 율법학자가 와서 선생님, 저는 선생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 중 한 사람이 와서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가 스스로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것은 잠잘 곳이 없다는 말입니다. 말하자면 예수 자신은 길바닥에서 자는 노숙자란 말입니다. 노숙자보다 더 딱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노숙자 주제에 살아있는 이들을 죽은 송장으로 취급하였으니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진면목입니다. 예수는 머리 둘 곳 하나 없지만 온 우주가 하느님 아버지의 집입니다. 어느 누가 예수를 노숙자라고 업신여길 수 있겠습니까?
예수가 산 사람들을 송장으로 취급한 것은 사실인데 이것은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일으키고자 한 말씀입니다. 죽은 자들이 죽은 자를 어떻게 장사 지낼 수 있단 말인가? 송장이 미라가 되어 일어나서 일을 한단 말인가? 아닙니다. 앞에 죽은 자는 송장을 가리키고 뒤에 죽은 자는 살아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성경을 주석한 이는 다르게 보았습니다. 성경 주석자는 뒤에 죽은 자들을 불신자들로 보았습니다. 요즘은 불신자라고 하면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을 지칭하지만 예수 때에는 교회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억지로 말하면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설령 보이지 않는 교회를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남습니다. 대체 불신자와 신자를 무엇으로 구별한단 말인가? 예수는 얼라를 깨달은 이는 산 사람으로 보고 얼라를 깨닫지 못한 이는 죽은 사람으로 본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얼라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살아있으나 이미 죽은 자입니다. 제 나라는 죽고 얼라로 사는 것이 참 삶입니다. 얼라로는 예수 석가의 얼라와 하나이며 하느님 아버지와 하나임을 믿으십시오. 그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